자, 너는 지금 첫째 항과 일곱 번째 항이 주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수열의 첫 항부터 칠 항까지. 어, 근데 얘도 칠인데. 여기 칠이네. 구십팔. 항상 요 윗끝 아래 끝을 잘 보시고, 근데 A가 등차 수열이었기 때문에 요 시그마를 정리를 하시면 어, 시그마가 어떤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우리가 요것을 이분의 칠의 첫 항 그리고 플러스 일곱 번째 항 요렇게 해서 구십팔인 것을 알 수가 있죠. 근데 여기 첫 번째 항 일이라고 하네. 여기는 일이야. 그러면은 양변에 칠분의 일을 정리해주면 칠, 일은 칠, 사, 이십팔이라서 너가 이십팔이고요. 일 더하기 에이 칠이니까 에이 칠은 이십칠이야. 괜찮죠? 에이 칠은 이십칠이니까 여기서 비 칠도 이십칠이겠죠. B의 일곱 번째 항도 이십칠이고 B의 첫 번째 항은 일인데 B가 등비수열이라며. 그럼 이거 다 나온 거 아니야. B의 일곱 번째 항은 B의 첫 번째 항에다가 R을 여섯 번 곱한 건데 얘가 이십칠이고 얘는 일이니까 알 육 제곱이 이십칠입니다. 괜찮죠? 그러면은 R은 어, 우리 여기다가 삼분의 일 제곱씩 하면 얘가 삼이고 R제곱이 삼이고요. 뭐 루트 삼이나 마이너스 루트 삼이나 둘 다 가능하겠죠. 그런데 얘가 있잖아. 어, 한번 나열을 해볼게요. 좀 특이하게 생겼으니까 살짝 나열해보면 예, K에 일을 넣으면 비 일, 이를 넣으면 비 삼 이렇게 해서 한 두 개씩 뛰어넘고 있어요. 얘를 우리가 첫째 항 B라고 하고 공비를 R이라고 하면 얘는 비알제곱 이렇게 가서 공비가 R제곱인 수열이 됐지. 요 수열의 합은 등비 수열의 합이니까 등비 수열의 합의 공식을 써서 공비 마이너스 일의 첫째 항의 공비의 오 제곱, 공비의 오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요. R제곱을 삼이라고 구했으니 삼 마이너스 일, 첫째 항은 일이고요. 여기도 삼의 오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너는 이니까 이, 삼의 오 제곱은 이백사십삼 마이너스 일, 그래서 이, 사, 이잖아. 그치? 여기가 약분해주면 백이십일 되겠습니다.